정인태입니다. 이재명 지지율 40%선 돌파, 박스권 탈출 분석 한국사회여론연구소 문화일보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지금 이 중요한 부분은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윤석열이 또 못하니까 이제 이재명 쪽으로 쏠리고 있는데요. 이재명 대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대통령, 국회의원, 고위공직자에 대한 국민소환제, 그리고 국민 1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가 필요하다. 이번에 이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 위원장당 해산명령 신청을 해야 하는데 정부가 신청인이 된다라는 것이죠. 최상목이가 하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을 인식하고 국민 100만 명이 동의하면 위원장당 해산명령도 신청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. 그리고 헌법 소원, 이 변호사 강제주의는 잘못됐다라는 거예요. 헌법 소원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 국민들 약 10,000명 정도가 동의하면은 헌법 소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. 이 국회의원들이 엉터리 법을 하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이걸 변호사 강제주의로 한다는 것은 완전히 우리 국민들을 개돼지로 알고 있는 것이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국민 주권 국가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. 이 부분 말씀드립니다.